안녕하세요. 3분게임입니다. 구글에서 5월 말 프리스틴이 광고한 쏘판타지가 오픈하였습니다. 왜 망해가는지 알기 전에 어떤 게임인지 잠깐 보시죠. 쏘판타지, 마법, 낭인, 해적. 얘도 해적 같은데? 기본 캐릭터 해봅시다. 이게 XP 뭐야?
외지인 같은데 통행증은 있는가?
실력으로 보여줄 테니 깡통 아저씨는 경비나 잘 서시지. 싸우는 거야?
객기풀이 할 수 있다면 해봐!
<laughs> 한 마리 잡고 가네요.
정말로 잡아온 건가?
시장을 만나러 갑시다. 온라인 게임인가 그냥? 보상받기.
항상 시간에 쫓기는군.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나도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 없죠. 1,000원. 1,000원을 받았어요. 가방, 여기 있구나, 가방. 5레벨 달성해야지 또 UI가 하나 풀리나 보네요.
작다고 다 같은 꼬마가 아니라고.
5레벨 된 거 아니야, 지금? 뭐야, 이건. 게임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시나리오 진행하다 받는 여러 무료 캐릭터와 유료 캐릭터를 키우고 강화하고 마을 NPC에서 호감도를 통하여 용병을 얻어서 이것 또한 키우고 강화하여 등급을 키워나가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캐릭터들과 용병들을 키워나가는 재미가 핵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키워서 조합하여 사냥과 던전 등등 뭐 즐기는 그런 거죠. 문제는 이걸 하기 위해서는 정말 현질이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뭐 누군가의 말처럼 접속해서 보상받고 일일 콘텐츠를 즐기다 보면 언젠가는 등급 올리고 언젠가는 새로운 거 얻을 수 있다 하겠지만 그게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 현질 안 하면 한두 달 안에 용병 SS 등급 진화도 솔직히 힘듭니다. 거의 모든 컨텐츠 경제 시스템이 현질 유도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무과금들은 그냥 질꺼지셈인 것이죠. 무과금이 많아야 먼저 높은 등급으로 뽐내기 위해 유과금들이 생겨나는 것인데 이 게임은 그냥 무과금을 아주 싫어하는 듯합니다. 아무튼 이로 인해 대다수 신규 유저들이 길어야 한 주 정도 하다가 심한 유도질에 빠이빠이를 외치고 다시는 오지 않는군요. 그러다 보니 현질러들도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하고 서버가 언제나 원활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나름 용병 성장 시스템에 맞춘 경제 밸런스만 잘한다면 이젠 잊혀져간 별 뭐뭐뭐보다 훨씬 나은 게임이 될 수 있다 생각하는데 정말 답답하군요. 돈 모으거나 조합 아이템 모으려고 하루 종일 핸드폰 켜놓고 사냥시켜봤자 순간이동비 쓰다 파산하고 장비 수리비 포션비 없어 사냥도 못하는 바보가 되어 채집질하다 과도한 채집하지 말라는 문구 떠서 멘탈 털려 접게 되는 게임 쏘판타지였습니다.